어, 형님.
어, 준수야.
같은 분이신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댓글에 지속적으로 저의 모습이 어떻게 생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응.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제가 옛날 사진은 <laughs> 보여드릴 수 있어요.
응.
옛날에 뭐 저도 화장품 회사 다닐 때 꾸미고 다녔으니까.
응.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후덕해져가지고 그래서 지금 체중 감량 중에 있습니다. 한번 이제 육만 대쯤 이제 한번 모습 한번 비추려고.
육만의 준수 얼굴 공개?
리뷰로요?
내가 애들이랑 밥 먹고 커피 먹으면서 형이 딱 그러더라고.
네.
준수야, 우리 구독자님들이 너 얼굴 너무 궁금해 그랬잖아.
네.
근데 확실히 좀 많이 그 준수 살이 좀 찌긴 쪘지, 그지?
어, 그죠.
에, 좀 쪘다가 다시 조금 이제 다이어트 중.
그죠.
한 육만 대 한번 얼굴 공개 한번 해보자. 어, 어, 천 명 딱 남았으니까, 아, 또 이벤트 약간 하면서, 아, 곧 있으면 또 육만이 어쩌다 보니까 또 천 명밖에 안 남았더라고.
제가 그 전까지는 또 십 킬로그램 빼보겠습니다.
조금 더 힘내가지고, 뭐 사실 뭐 제가 구독자를 신경 쓰진 않, 않지만, 그지? 의미가 또 없진 않죠. 네, 없진 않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아, 오늘 촬영도 한번 힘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 매물은, 음, 요 브랜드, 랜드로버의 아, 디스커버리 스포츠입니다. 등급은 얘가 에이치에스이가 가장 좋은 등급이고, 컬러감은 뭐 white and brown 다들 좋아하시고, 십칠 년식 기준부터 후기형 버전이어서 딱 요 스펙의 요 등급에 요 차량을 다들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평점 기준으로 별로 빠질 게 없어요. 빠질 게 없는 천만 원대 디스커버리 추천드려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여러분, 오늘의 추천 매물은 디스커버리 스포츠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중고차 아니고 신차 구매하신다라고 하시면 해 넘어가기 전에 등록하는 것보다는 해가 넘어가고 등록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십팔 년식인데 등록은 십칠 년 십이월 이십구일에 했거든?
네.
이렇게 되면은 시세가 어떤 기준으로 될까?
등록 연도 기준.
이게 하루 이틀인데도 불구하고 사실 수입차는 어때? 요 정도 스펙이면은 연식 기준으로 한 이백에서 한 이백오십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 십팔 년 등록이라고 봐도 돼. 그지?
그죠?
십칠 년 이십, 십이월 이십구일이니까. 그렇지만 시세 반영은 등록 날짜 일 기준으로 됩니다. 자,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십칠 년 십이월 이십구일에 십팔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팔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누유 없고 사고 이력 또한 깔끔한 차량이고, 차량은 디스커버리 스포츠 이 점 영 티디포 에이치에스이 럭셔리 등급, 최상위 버전의 등급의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 천칠백구십. 예. 뭐 사실 어느 순간 랜드로버 디스커버리가 연식을 다 떠나서 거의 이제 이천만 원이 다 안 넘는 것 같아. 연식 키로수가 좋아도 천만 원대 추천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White and brown 후기형 버전의 디스커버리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형 근데 사실 뭐 저는 이 차 나올 때마다 이제 이렇게 언급하려고요.
음. 어.
어, 우리가 중고차계의 다크나이트다.
음.
누군가는 이걸 원하는데 모두가 기피한다면 그 수요 우리가 다 책임지겠다.
음. 음. <laughs> 그치. 어, 뭐 수입차 기준으로 독삼사가 쫙 우리나라 현대기아라고 하면 그 밖에 브랜드도 있잖아, 그치?
그죠?
안 팔리. 근데 얘네들도 안 팔리진 않아. 팔려. 팔리기 때문에 최근에 봤더니 그 뭐 형이 올려, 올려줬던 거 있잖아. 마세라티 기블리. 야, 십칠 년식 키로수도 짧은데 그냥 한 천만 원 초반이더라고.
<laughs> 그죠?
물론 사고는 있었지만. 이제 이제 브랜드 가치, 그러니까 대중들이 안 찾으면 중고차 가격은 폭락을 합니다. 그래서 디스스 한번 어, 진행을 해볼게요. 근데 우리 채널에서는 너무 잘 팔리니까, 그렇지 않아?
맞죠?
오, 디스커버리 스포츠. 어, 오늘은 되게 깔끔하다. 예. 사실 컬러는 여러분 다 좋아하시는 컬러 white and brown 해놨고, 또 등급도 에스이 등급 아니지? 에이치에스이 등급으로 휠이 업그레이드 되어 있습니다. 미슐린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위쪽에 이제 이렇게 뭐 문루프 올라가져 있고, 무조건 얘는 이제 전기형이 십육 년식 넘어가면서 이제 요거는 전기형 후기형 나눠지는데 무조건 후기형 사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디스플레이도 개선되고, 그리고 얘네 브랜드가 뭐가 주, 좋아? 아, 시트가 아 까주 그지? 살아있지. 아, 요거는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뒤에도 예, 열선 시트 있고, 공간은 정말 넓어요. 예, 공간은 정말 넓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음. 아 근데 확실히 블랙보다 어, 카라멜 색상 요 느낌 너무 좋다. 어, 고급스러워 훨씬 더. 뒤쪽 타이어도 잔해량 좋고요. 휠도 기스 없고, 예, 깔끔하고, 뒤에 디스커버리 스포츠 에이치에스이 등급, 아래쪽에 듀얼 머플러 있고, 또 짐 같은 것도 그지? 이런 이 위치적인 부분도 굉장히 좀 편리하게 어, 설계되지 않았나 세팅을 하고요. 아, 생각을 하고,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타이어, 타이어도 있고, luggage도 있고, 아, luggage도 있고. 부담 없는 키로수, 부담 없는 연식에 등급 옵션 다 좋고요. 가격도 착하죠, 그지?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예, 뭐 여러분들이 싫어할지 몰라도 중요한 건 싫어하지 않아.
아, 그죠?
오, 그래서 디스커버리 스포츠 오늘 준비했고요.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메모리 기능 올라가져 있고, 사운드 기능 메리디안. 자, 윈도우 버튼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핸들 보여주시면은 왼쪽에는 메뉴 블루투스 기능 있고요. 크루즈 기능, 열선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패들, 예, paddle shift, 예, 포함이 되어 있고, 계기판 보여주시면 주행거리는 팔만 천 킬로미터, 팔만 천 킬로미터로 키로수는 짧게, 예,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는 문루프 올라가져 있죠. 그리고 블랙박스, 아, 하이패스 블랙박스 기능, 예, 다 있고, 어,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보니까, 어, 우리 그 땡땡님의 에스 이십일, 그지? <laughs> 어, 개인정보를, 자, 후방 카메라 있고, 아, 왠지 모르게 이 차 너무 외관 너무 깔끔하잖아.
네.
근데 실내가 더 깔끔한 것 같아서 생각보다 아마 구입하시는 분들, 혹시라도 뭐 비대면 구입하시는 분들 더 좋아하실 것 같아. 양쪽에 열 시트, 에어컨 공조기 버튼 이렇게 다 있고요. 또 스탑 기능, 에코 버튼, 주행탑 이런 식으로 네 가지로 세팅 가능하고, 브이디씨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고요. 아래쪽에 경사로 옵션까지도, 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 파킹, 전자 파킹 차키는 두 개, 키는 두 개 다, 예, 올라가져 있습니다. 뭐 얘네 브랜드는 뭐 워낙, 예, 승차감을 뭐 중요하게 만드는 회사여서 뭐 타볼 때마다 사실 이 지금 중고차로 천만 원대 가격 치고는, 예, 너무 괜찮죠. 그리고 이제 저희도 촬영을 사실 하면서 이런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 예, 왜냐면 뭐 저희가 뭐 촬영량이 적지 않기 때문에 차량을 사실 굉장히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디스스, 물론 뭐 느낌이 좋다고 해서 이 차가 뭐 완벽하다 이건 아니지만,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오늘 준비한 이 차 최, 최근에 준비한 차 중에 느낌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어, 디스스, 뭐 랜드로버 이런 차 중에서는 느낌이, 예, 굉장히 좀 좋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사실 뭐 우리나라 신차, 예, 가격 자체가 이렇게 뭐 싸다라고 이야기는 할 수 없잖아요. 근데 뭐 사실 다른 것도 싼 게 없어 요즘, 준수야. 그렇지 않아?
아유, 저 진짜 이러다가 집도 못 사고 아무것도 못 할까 봐 걱정입니다, 진짜.
싼 게 있어? 응. 그러니까 뭐 우리 밥 먹다가 이제 로또가 돼도 서울에 집 한 채도 못 사는 그런 구조잖아.
아, 맞죠.
로또가 또 로또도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오늘은 어, 느낌 굉장히 좋은 디스커버리 스포츠로 먼저 진행을 했고, 차량 상태는 정말 나이스합니다. 자, 영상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추천 매물 디스커버리 스포츠 금액은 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전액 할부 탁송거래 저희 수원에 있고요. 그 밖에 추천 매물 여기 홈페이지 가시면 더 좋은 매물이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